안녕하세요. 예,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. 오늘은 이월 이십일일 금요일 오후 열한 시 십일 분입니다. 예, 뭐 이러진 거 없고요. 출근만 했는데 좀 하락을 좀 했죠. 조금 아쉬운 그런 상황입니다. 비트는 구천이 깨졌고요. 이더리움은 사백구십만 원 정도입니다. 오른 게 몇 가지 뭐 가스, 메탈 이런 게 있었네요. 하락도 좀 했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조금 아쉬운 그런 상황이네요. 뭐 그러나 말거나 저는 뭐 존버를 하니까. 코인 얘기 몇 가지 있고요. 또 대한민국 부동산 얘기고 그렇습니다. 분위기가 좋지는 않죠. 일단 지금 요즘 특히 최근에 하락이 독일 정부에서 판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의 얘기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코인베이스 넣고 팔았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오만 개 중에서 독일이 삼천 개 정도 던진 것 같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순위가 보니까 미국, 중국, 영국 쭉 있네요. 독일까지 해가지고 예전에 루마니아인가 어디 어디 되게 많이 갖고 데가 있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음, 불가리아인가? 어쨌든 기억 안 납니다. 그리고 중국이 좀 던진 것 같다 예전에 뭐 이런 얘기가 더 있고 그러네요. 대만도 십이월 달, 사실 이번 연도 말 정도에 어느 정도 그 나라에서 각, 각 나라들의 코인에 대한 대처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보지요. 그리고 스탠다드차타드 여기에서 이제 또 비트이더 준비한다는 식의 얘기가 있었습니다. 이런 것도 장기적으로는 좋은데 단기적으로는 뭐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예, 강세 안 끝났지만 그래도 박스권이라고 하니까 횡보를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뭐 움직일 수 있겠죠. 뭐 대응하실 수도 있으면 뭐 대응하는 건 좋고, 저도 뭐 조금씩은 해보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좀 애매하죠. <laughs> 그래요. 뭐 각자 단타 맞으시면 단타 하시면 되고, 뭐 존버하실 분들은 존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본의 상장사 열한, 서른한 곳이 코인 삼 년간 두 배, 이거밖에 안 되나 싶은 좀 아쉬움이 있죠. 근데 뭐 대한민국은 없으니까 아직도. 음, 그래요. 일단은 일본 따라가니까 뭐 또 기대를 한번 해보지요. 이 얘기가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코인세 유예 검토 돌입한 기재부, 대안이 없으니까 유예를 검토한다. 글쎄요, 뭐 요건 이제 뭐 봐야겠죠. 시간이 말해줄 것 같고, 일단은 사람들이 뭐, 뭐 청원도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청원까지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냥 가만히 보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런 얘기가 있었고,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 참 좋아하죠. 아니면 대기업 출신, 명문 출신 참 좋아하는데 수백억 사기는 예전에 해먹은 거예요. 사실 뭐 셰프랑 협업을 했다. 유명 셰프랑 많이 했었죠. 하지만 예전에 또 그 힌트체인 혹은 이제 뭐 사실 근데 요것들 이런 코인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아고부, 인파워 이런 것들 했던. 근데 지금에 나오는 얘기가 나오나 봐요. 검찰 갔다고. 사실 예전부터 나왔던 얘기고요. 거의 사 년 전부터 뭐 최현석, 오세득 유명한 셰프랑 협업을 했다 뭐 쭉 나오네요. 이 사람이에요. 정지웅이라는 사람인데 힌트로 예전에 해먹었었고 저도 많이 나왔었, 나왔었는데 무려 사 년 전이죠.
뭐 그때도 말 많았습니다. 그렇지만 뭐, 어, 당하는 사람은 당하고 맨날. 그래서 코인판이 워낙 이런 게 많았다 보니까 어디 가서 코인한다고 얘기를 못하죠. 같은 취급받으니까. 넘어갑니다. 닥사가 뭐 합심해서 어, 규제 말을 한다고 하는데 뭐 믿음은 안 가죠. 제가 닥사 해온 게 있으니까. 어쨌든 지금 뭐 전 페이팔 씨이오도 좋게 본다라는 얘기가 있지만 반면에 또 코인이 안 좋은 곳에 쓰이는 것도 사실입니다. 뭐 마약이니 자금세탁이니. 그러니까 각자 본인이 판단하셔가지고 알아서 투자를 하건 말건 결정하시면 됩니다. 누구 얘기 듣지 말고요. 그다음에 부동산 얘기입니다. 전세 사기 하남 빌라왕. 근데 이번에는 근데 자꾸 빌라왕이라고 하지 왜 그냥 그냥 죽일 놈들 아니까 사기꾼이고 자꾸 왕이라고 하니까 우리는 예전에 뭘 많이 헤쳐먹으면은 어 그놈 난 놈이야 대단한 놈이야 이런 식의 이상한 가치관이 있어. 부러워하면서 그래서 자꾸 왕 같은 걸 그런 단어를 쓰나 봐요. 빌라왕 나왔던 것 같고 죽인 집주인 전세가 또 터졌다는데 안 터질 수가 없습니다. 전세가 남, 이 남아있는 한 지금 계속 사기일 수밖에 없어요. 오피스텔 뭐 수십 채 구십억대 먹었다라는 얘기가 있고, 예, 백팔십억 해먹었는데 오십 채에서 항소심을 했대 억울하다고. 아니 인간인가? 항소심을 해? 지금 십오 년이라는 거죠. 엄청 조금밖에 안 나왔죠. 근데 그나마 이건 약과라는 겁니다. 바지 들고 백오십억 헤쳐먹었는데 칠 년밖에 안 났다고 하니까 그냥 법도 개판이고 그냥 뭐 그냥 그래요. 일단 해먹고 깜빡 좀 갔다 오지. 이게 일단 기본 마인드니까. 그래가지고 지금 피해는 이렇게 되고요. 누적 피해가 만 팔천 건이니까 사실 만 팔천 명의 피와 눈물로 지금 부동산은 이루어진 거죠. 그런 것입니다. 왜 이번까지 됐는가라는 내용을 적은 글인데 읽어보시면 다들 아는 내용들입니다. 근데 고칠 수가 없어요. 바꿀 수도 없고 바꿀 의지도 없고요. 그냥 아까 지금 만 팔천 명에서 이만 명, 삼만 명 계속 피해자만 늘어날 뿐이고 그들의 피와 눈물로 부동산은 이루어질 뿐입니다. 새말 터지냐 어쩌냐 얘기하는데 사실 이게 터지는 게 터져야 되는데 안 터지게 하니까 문제인 거죠. 어, 그래요. 나중에는 아예 복구가 안 될 만큼 아예 큰 덩어리가 되어서 그때나 터지게 되는데 그때는 정말 뭐 어떻게 방법도 없을 것 같습니다. 어떤 사람이 제일 요즘은 좀 이런 것 같아요. 예전에 우리 그 사투리 세대 일본이죠. 비교를 안 하고 비교도 안 당하고 관심도 없고 이렇게 되면 이제 물건 파는 사람들, 특히 부동산 헤쳐먹었던 인간들이 정말 몸이 다는 거죠. 뭘 사야 되는데 부동산을 안 하게 되니까 한번 와야 돼요 이게. 그래서 어, 부동산 값이 제값을 와야 됩니다. 또 투기도 많이 없어져야 되고요. 어, 오늘 얘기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<laughs> 외환당국이랑 국민연금 외환 스와프 사실 뭐 이, 이 얘기 때문에 사람들이 조금 그래도 환율도 좀 많이 올라가고 있죠, 다시. 그래가지고 조금 좀 위험한 것 같다라는 식의 요 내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과거에는 그랬는데 지금도 그런다? 너무 위험한 느낌이다라는 식의 내용이 있었고, 요 내용이 크죠. 지금 돈이 없다라는 걸 그냥 보여줘 버린 그런 어, 상황인 것 같아서 지금 많이 쎄하다라는 느낌입니다. 과연 그럴 수 있을까요? 보시죠. 이상입니다. 지금 분위기가 좀 좋지는 않습니다. 뭐 코인이고 뭐 다 빠지는 것 같은데 일단은 구천만 원 깨졌고 어, 갔다 온 것 같은데 한번 보시죠. 주말에 한번 또 경마가 있을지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돈들 많이 버시고요. 내일도 화이팅 하시죠. 감사합니다.